네, 9월이 오늘 22일이니까 9월도 이제 후반이 됐고요. 완전히 가을이 됐고, 그 다음에 어제부로 행정학이 끝나셨을 거고, 이제 오늘부터 정치학을 이제 공부하게 됐죠. 저는 우리 계획서에 있는 대로 16회 동안 여러분들하고 정치학에 관한 주제를 다루기로 한 신희섭이고요. 작년에 제가 1순환 할 때 작년 이렇게 강의 노트를 이렇게 보니까 거기 첫날 첫 번째 멘트가 뭐였냐면 정치학의 애정남 이렇게 써놨더라고요. 제가. 그래서 인사를 하면서 제가 정치학의 애정남이고 그 당시는 저 개그 콘서트에서 애정남 버전이 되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정치학에 이렇게 논쟁들이 많은데 그 논쟁을 이렇게 잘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답안지를 만들 건지 뭐 이걸 알려드리는 걸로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올해는 뭐 시간이 꽤 지나서 되게 옛날 쾌쾌묵은 코미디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애정남 버전은 버리고 올해 버전은 정치학의 김구 뭐 이런 걸로 바꿨어요. 비슷하지 않나요? 정치학의 김구 선생? 네? 제 유머에 적응하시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, 농담이고, 우리가 이제, 정치학을 해야 되는데, 올해 시험 여기 이제 보시고, 다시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이렇게 할 텐데, 정치학이 전반적으로 한 몇 년 사이에 되게 좀 어렵게 됐고요. 문제들이 좀 어렵게 튀어나오고 있고, 특히 국제정치 문제는 상당히, 난이도가 높게 나와서, 국제정치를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외무고시 보는 학생들도 쉽게 풀기 좀 어려울 정도로 지금 난이도가 좀 높게 나왔고, 그 다음에 올해 같은 경우는 역대 방법론 문제가 80년대부터 쳐가지고 딱 두 번 시험 문제 나왔는데, 올해 이제 방법론이 행시에서 한 문제 툭 튀어나왔고, 그것도 방법론에서 정치학 방법론이라기보다 사회과학 일반에 관한 방법론인 그 nomothetic한 연구하고 그 다음에 idiographic한 연구라고 보통 이제 우리가 칭하는데, 양적 방법, 질적 방법이라고 이렇게 번역돼서 쓰는 그 방법론에 대해서 시험 문제를 내서 범위가 좀 넓어져가지고 공부하기가 조금 이렇게 용이하지 않은 그런 때가 돼버렸거든요. 그래서 조금 어렵게 된 건 한동안은 거의 정치학 이 시험이 룰처럼 민주주의에서 한 문제 나오고, 그 다음에 제도정치에서 하나 나오고, 그 다음에 국제정치 하나 나오고, 뭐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민주주의를 제외하고 정치 사상이 한 문제 나오고, 국제정치가 한 문제 나오고, 제도가 하나 나오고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대체로 예측 가능한 범위 안에서 이렇게 시험을 보고 했었는데, 조금 국제정치는 항상 어렵게 한 문제씩 나오니까 그거는 예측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방법론이 튀어나와서 조금 공부하는데 계획 세우는데 좀 어렵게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의 이번 시간의 목표는 강의 계획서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적어놨는데 저의 목표는 다른 거 없고 여러분들이 정치학을 가지고 이 시험을 봐야 되고 정치학 시험을 봤을 때 정치학적인 글을 좀 써야 점수를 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정치학적인 글을 쓰는 거, 정치학다운 답안을 쓰는 거를 만드는 게 제 이번 시간에 16회에 걸친 목표예요. 아마 여러분들도 일순환이니까 예비순환 이제 막 끝나고 다시 이제 한번 다시 공부하신 분도 계실 거고, 조금 공부를 그 전부터 좀 준비하셨던 분도 계실 거고, 뭐 여러 이렇게 백그라운드가 여러 가지로 아주 다양하실 텐데, 여러분들도 제 목표하고 똑같은 목표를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정치학적인 답안을 만들고 정치학적 글을 쓰고, 그래서 정치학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한테 좋은 평가를 좀 받는 쪽으로 해서 16회 동안 공부를 좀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올해 저의 계획은 지금 9월 달이면 원래 저의 계획은 지금쯤 8월 말쯤 짐을 싸서 한국을 떠나서 9월 달에는 보스턴에서 공부를 하는 게 원래 올해의 계획이었는데 막판에 틀어지는 바람에 인터뷰가 잘 안 돼가지고 <clears throat> 물 건너가게 됐는데, 원래는 옌칭연구소에서 좀 이렇게 연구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거기 이제 우리나라 대표로 지원을 했는데 막판에 인문학에 밀린 것 같아요. 11명이 이제 저 마지막까지 갔는데 학위를 받을 사람이 4명이 갔고, 그 다음에 교수님들이 7분이 가가지고 11명이 한국을 대표해서 그 중에 한 두세 명 정도가 아마 이렇게 선발돼가지고 지금 이제 아마 그 사람들은 8월 말에 짐을 싸갖고 하버드로 가서 지금 아마 열심히 보스턴 바람을 맞으면서 되게 쿨하게 이렇게 공부하고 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저의 원래 계획은 그랬거든요. 그래서 뭐 계획을 되게 많이 세웠어요. 8월 달쯤 가서 일단 차를 뭘 볼까. 그래서 미국이 차가 싸다는데 어떤 중고차를 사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할까 뭐부터 시작해서 법률저널에 칼럼을 제가 쓰고 있는데, 법률저널의 칼럼 제목이 전쟁 민주주의 휴머니즘이거든요. 그래서 제목을 좀 바꾸자.
뭐 보스턴에서 오는 편지 뭐 이런 걸로 바꿔가지고 되게 유치하잖아요. 확 와닿아요, 그런 게. 그래서 그런 걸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좀 약간 liberal하게 아웃사이더에서 이렇게 정치 칼럼도 한국 문제를 괜히 좀 되게 있는 척하고 외부에서 이렇게 좀 다뤄보고 뭐 이럴 계획이었는데 계획이 무산돼서 이제 그냥 지금은 요번 학기 논문을 써서 지도 교수님하고 잘 이렇게 해가지고 논문 마무리 짓고 내년 3월 달에 2월 달에 학위를 받는 걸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그 예비순환 들으신 분들한테는 미리 한번 이야기를 드렸는데 제가 살면서 되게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하는데 실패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경험이잖아요. 그래서 요번에 저 하버드하고 면접하고 나서 한 가지 배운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<clears throat> 제가 준비하면서 되게 끌려다니는 것처럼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. 최종 면접까지. 끌려다니는 것처럼 준비를 많이 했고 되면 참 좋겠지만 안 될 수도 있겠다. 뭐 그럼 안 되면 뭐 할 수 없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쨌든 뭐 그 최종 면접까지 쭉 이렇게 갔는데 나중에 2월 달에 발표가 나고 나서 인문학이 좀 밀린 것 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일까? 이거를 어떻게 나의 일생에 좋은 경험으로 삼을까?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끌려다닌 듯하게 이렇게 준비한 거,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인터뷰에서 그 하버드의 그 연구소 소장님이 직접 와가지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 양반이 저한테 아, 당신 주제가 되게 재밌는데 그 주제를 과연 다른 사례에도 적용해서 일반화시킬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원래 농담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영어로 이렇게 물어보길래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, 나는 초보자다, 여기 분야에. 지금 이제 막 논문을 쓰고 있다. 내가 초보자니까 나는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다. 그렇지만 나는 일반화시키고 싶다. 뭐 이러면서 이제 웃자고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되게 표정이 싹 바뀌면서 그런 거죠. 우리는 초보자가 필요 없다. 우린 전문가를 원한다. 내가 너한테 한 1억 정도는 투자할 건데 그 투자할 만한 가치, 네가 여기 와서 우리 학교에 도대체 뭘 기대할 수 있겠냐. 이런 걸 기대하고 왔는데 네가 초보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좀 낯빛이 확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실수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때 배운 게 뭐냐면 제가 한 2% 정도만 좀 잘 준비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그 다음에 그분이 제가 이런 질문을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버드의 어디 도서관에 가면 내가 찾고 싶어하는 자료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준비는 안 했거든요. 근데 진짜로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하버드 도서관에 가면 네가 찾고 싶은 자료가 어디 있는지 아냐. 그래서 나 하버드 아직 안 가봤다. 나 갈 거다. 나 가서 찾는다. 나 영어 좀 한다. 금방 찾는다. 뭐 이랬더니 뭐 이렇게 살짝 웃고 넘어갔는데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아, 2%가 진짜 부족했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건 여러분들이 시험 보시는 이 시험도 대부분 공부를 잘하고 준비를 많이 한 사람들이 경쟁을 하잖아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게 붙고 떨어지는 거에 그렇게 아주 큰 차이가 있지 않고 결국 한 2% 정도 차이로 붙는 사람 떨어지는 사람이 결정되는 것 같은데 그 2% 있잖아요. 그 마지막을 만들어주는 그 2%. 근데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2%가 아니고 그 2% 안까지 올라와서 그걸 가지고 경쟁하는 사람들한테는 결국은 이제 그 2%가 100%가 되는 건데 되냐 안 되느냐의 문제인데 그거를 좀 잘 채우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라는 걸 제가 올해 2월 달에 배웠어요. 여러분들한테도 그게 좀 좋은 교훈이 되기를 바라고 그거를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전달해 드릴 거냐면 저는 정치학을 연구하는 사람이고 국제정치를 전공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논문을 쓰고 있는데 제 논문 주제는 상대적 약속이 강대국에 대해서 예방전쟁하는 거를 다루고 있거든요. 태평양 전쟁이라는 사례를 들어가지고 상대적 약속이 왜 힘센 국가한테 먼저 전쟁을 걸까 뭐 이런 주제를 연구하고 있어요. 전 세계에 저밖에 없거든요. 지금 처음 하는 주제라서 저밖에 없다가 끝날지도 몰라요. 그 뒤에 아무도 뭐하러 이런 주제를 하지 뭐 이렇게 끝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그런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한테 아주 현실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건 그래서 저처럼 정치학을 하는 사람들, 국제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글쓰기에 대한 기준들이 있거든요. 이 정도는 써줘야 사람이 썼다고 생각할 만한 거.